네, 이번 시간에는 트랜서핑의 비밀 중 나는 생상과 함께 장난감을 받으러 간다. 이 챕터를 한번 읽어볼 건데요. 한번 읽어주세요.
네. 현실을 조종하는 법칙에 대한 건데요. 첫째로 필요한 조건은 충분히 높은 에너지 수준이다. 이것이 없이는 트랜서핑이 전혀 불가능하다. 에너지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생리적 에너지와 자유에너지다. 생리적 에너지는 온기와 체력으로 느껴지는 것인데 이는 신진대사를 통해서 생성된다. 생리적 에너지를 필요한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휴식을 취하고 야외 활동을 하기만 하면 된다. 자유에너지는 우주에서 내려와 에너지 통로를 흐르고 원기 또는 생명력으로 나타난다. 이것은 바로 의도의 에너지이고 이로 말미암아 사람이 적극적이고 단호한 행동을 할 수 있게 된다. 당신이 나날의 일상적인 일을 할 정도의 기운만 남아있고 다른 것은 아무도 하기가 싫어진다면 이것은 에너지 수준이 매우 낮아졌음을 알려주는 징표이다. 자유에너지와 생명력은 똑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의도의 에너지가 흘러넘칠 때가 바로 청춘이다. 몸이 아파 보이는 노파를 상상해보라. 끙끙대고 쩔뚝거리며 걸어가거나 움직임 하나하나가 힘든 할머니가 있는 반면에 어떤 노파는 갑자기 전속력으로 달리다가 탄력 있게 뛰어올라 오예! 하고 승리의 구호를 소리 높여 외치면서 손으로 힘차게 공기를 가른다. 믿기 어렵긴 하겠지만 아무리 노파라도 기운을 충분한 수준으로 끌어올리기만 하면 이렇게 하고 싶어질 것이다. 네.
네, 여기 보면 우리가 트랜서핑의 원리에 맞게 꿈을 이루려면 에너지 수준이 되게 높아야 된다. 특히 이제 자유에너지, 여기서 자유에너지는 우주에서 내려와 있는 그런 원기를, 우주의 생명에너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네네.
이것이 있어야지 우리가 트랜서핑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이거 솔직히 누구나 다 아는 방법 아닙니까? 우리 에너지 수준이 높고 정력이 좋고 힘이 좋아야 꿈을 이룬다.
네네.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아파서 죽겠는 사람이 어떻게 꿈을 이루겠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래서 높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해야 된다. 결국 이런 이야기잖아요.
네.
그러면 이 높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 각자의 방법, 맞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김윤옥 코치님은 높은 에너지, 사람이기 때문에 무기력할 때도 있고 에너지가 뚝 떨어질 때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어떻게 유지를 하시나요? 높은 에너지 수준을?
저는 여러 번 얘기했다시피 뭐 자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을 쐬고 그 초록초록 그 나무나 이런 자연을 바라보고 또 맑은 하늘을 바라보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힐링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산책하는 거.
엄청 자연이 주는 힘이 굉장히 엄청 크죠, 정말로.
예. 예. 여기서 그 막 생리적 에너지가 다운되면 물론 이제 자유 에너지도 그렇지만 꼼짝하기 싫고 몸은 여기저기 아프고 막 의욕이 또 없고 막 그러잖아요.
네. 음, 네.
그럴 때 저는 산책을 강력하게 <laughs> 권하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다리에 힘만 좀 생겨도 에너지가 이제 돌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그 생리적 에너지는 어느 정도 보충이 되고 돌기 시작하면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렇게 그 소통이 되면서 에너지가 생기기 시작하잖아요.
음, 네.
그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예, 저는 또 이제 명상 할 자유 에너지를 높이는 방법으로 명상을 예, 추천해요.
네.
명상 그 호흡 명상 되게 누구나 처음에 시작할 때 되게 좋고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명상 하시잖아요. 어떻게 주로 하세요?
네. 저는 일상 속에서 호흡을 이제 호흡은 저는 이제 그 윔호프 method라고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네,
특히 남자분들. 윔호프 호흡법이라고 그 네덜란드인 분이 개발하신 건데 저는 이제 윔호프 호흡법이라고 해서 아주 단시간에 한 3분에서 5분 정도를 과호흡 상태를 만들어서 몸의 에너지 흐름을 완전히 바꾸거든요. 호흡을 굉장히 크고 많이 들이쉬면서 이 몸의 신경전달 물질을 순식간에 바꾸는 건데 이거는 뭐 제 채널에서 좀 소개를 할 예정이고요.
네, 네네,
윔호프 호흡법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네네,
유튜브에 한번 참고를 이렇게 해보시고요. 또 하나 제가 얼마 전에 지하철 탔는데 호흡 그때 굉장히 좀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되게 짜증이 나고 뭔가 흥분된 상태였는데 그 지하철에서 한 정거장에서 다음 정거장을 갈 때 동안 한 2분 정도 걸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호흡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지하철 문이 딱 닫히고 다음 역에 도착해서 문이 열릴 때까지 호흡을 하고 또 문이 다시 닫힐 때까지 숫자를 세면서 호흡을 하니까 이게 신기한 게 그 감정이 순식간에 확 가라앉는 걸 체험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뭔가 내가 혼자 숫자를 세기 힘들다. 그럼 지하철에서 호흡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굉장한 효과가 있더라. 감정 조절에. 그래서 좀 권해드리고 싶네요.
음,
저는 이게 손쉽게 누구나 지하철을 많이 타시니까.
네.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그 강남역에서 역삼역까지 간다. 그럼 강남역에서 출발하는 딱 순간 아랫배로 호흡을 깊이 하면서 숫자를 세는 거예요.
네, 네,
하나, 둘 이렇게 들이마실 때 한 번, 그러니까 들이마시고 내쉴 때가 한 번에 그거고요.
네,
다시 또 들이마실 때.
네,
그러면 다음 역에 딱 도착하면 문이 열리는 딱 소리가 나잖아요.
네.
그때까지 멈추고 끊었다가 다시 문이 다시 열렸다 닫힐 때까지.
아, 아. 그러니까 한 정거장에 호흡을 몇 번 하는지를 세보는 거예요.
네, 예, 예, 그거를. 예, 세보니까 아주 일정하고요.
예.
그러면서 그때 굉장히 좀 짜증이 나고 화가 많이 났었는데, 호흡을 몇 정거장 딱 하니까 너무나 감정이 차분하게 가라앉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야, 이거 굉장히 꿀팁이다.
네네.
직장인들한테 출퇴근 시간에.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직장인들에게. 네네.
호흡을 어떻게 하시나요? 그런 명상이나 이런 걸.
여기서 그 에너지 수준을 높이는 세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네.
뭐라고 말을 하냐면, 그 허비되고 있는 자원을 자유롭게 풀어놓기.
음,
예, 그 뭔가 자기가 이렇게 뭐 고정관념이나 생각이나 이런 압박이나 의무나 제약 이런 것들로부터 이렇게 자유롭게 풀어놓기 얘기하고, 두 번째는 에너지 흐름을 느끼는 연습을 하라고 나와요.
음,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에너지 통로의 확장 연습을 하라고 하는데, 그 에너지 흐름을 느끼는 연습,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에너지 흐름을 느끼는 연습을 하기에 이렇게 호흡을 하면 저는 에너지의 흐름이 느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드라마 천천히 그냥 아랫배로, 우리 되게 아기 호흡이라고 하잖아요.
아랫배로 볼록볼록 호흡을 하죠, 아기들은.
네, 아랫배로. 아기가 이제 잠잘 때 하는 호흡을 보면 천천히 아랫배가 이렇게 부풀었다가 천천히 가라앉잖아요.
음, 네. 음,
이렇게 숨을 들이마실 때 천천히 풍선이 부푸는 것처럼 아기의 배를 상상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랫배가 부풀고 내쉴 때는 이렇게 풍선이 자그마하게 작아지듯이 다시 이렇게 내쉴 때는 천천히 가라앉는 그걸 상상하면서 해도 되고, 저는 손을 아랫배에 대거든요.
음, 음, 네.
왜냐하면 그 호흡을 느끼면 더 쉽게 그 호흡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음, 네.
내 호흡이 느껴지면. 그래서 아랫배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를 느끼면서 하면 그 호흡이 더 잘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오른손을 만약에 이제 편안히 앉아, 뭐 누워서 해도 되고 앉아서 해도 되고 서서 해도 되고 뭐 호흡은 아무 때나 해도 괜찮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명상을 할 때 주로 앉아서 하는 편인데, 물론 이제 잘 때 누워서도 하고요.
음, 음,
이제 주로 낮에 이제 명상을 하면 앉아서 하는데 허리를 좀 펴고 왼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편안히 올려놓고 오른손은 그 아랫배에 얹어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들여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다시 이제 천천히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예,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네. 음,
그런데 요즘은 더 그 호흡이 그걸 하다 보면 되게 부드럽고 달콤하고 되게 편안하면서 그 에너지 흐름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제 마음도 되게 편안하고, 가슴이 이렇게 열리고, 그러고 나면은 되게 자유롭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계속 얘기하잖아요. 가능태, 가능태, 그 비물질 세계, 막 이렇게 하는데, 그 비물질 세계와 네, 나의 주파수가 그냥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느껴지고, 실제로는 나의 그런 원하는 심상을 계속 제가 그 비물질 세계의 거울에 비추잖아요.
음. 연결되는, 접속되는. 네. 음. 네.
그러면 그 이미지가 언제쯤 이루어질지 대충 기간도 가늠이 돼요.
음.
아, 이거는 한두 달 뒤쯤이면 이루어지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느껴지듯이 가늠이 되거든요.
음.
저는 그 호흡하는 게 되게 도움이 되고, 먼저 이렇게 이 보이지 않는 세상에 에너지라든지 그런 흐름? 이런 거를 잘 민감하게 느끼면 그런 걸 더 마음에 더 와닿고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에너지가 뭔지도 모르겠고 뭐 와닿지도 않고 느껴본 적도 없고 그러면은 이런 말이 되게 허무맹랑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하루에 10분씩 아니면 5분씩이라도 매일 그 그냥 호흡에 집중하는 거죠. 물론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을 그냥 이렇게 흘려보내고 또 다시 아랫배에 그 호흡에 집중하고 의식을 계속 그 아랫배로 다시 가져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용히 앉으면 생각이 막 일어나겠지만 그걸 계속 붙잡고 막 집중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손을 쫙 펴듯이 그 생각을 보내고 다시 집중은 아랫배에. 그런 방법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몸의 감각도 깨어나고 에너지의 그런 감각도 깨어나고 흐름을 더 쉽게 느끼면서 그걸 느끼면서 하는 거랑 전혀 감이 없는데 이거를 하는 건 좀 차이가 많잖아요. 예, 그래서 명상하는 거 정답이 없으니까 그냥 뭐 100일 동안 내가 매일 5분씩 한번 해볼까? 뭐 21일 동안 해볼까? 뭐 이렇게 그냥 가볍게. 네네.
네. 뭐 호흡법이나 명상법은 요즘 유튜브나 구글 앱만 해도 무료 앱으로 엄청 많잖아요.
네, 되게 많죠. 네네.
그래서 본인 의지만 할 수 있으면 어디 꼭 어디 돈을 주고 배우지 않더라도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 하시면 좋겠고, 저는 이제 뭐 에너지 수준을 높이 올리는 방법을 제가 항상 강추하는 거는 찬물 샤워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 찬물 샤워는 아까 말씀드린 윔호프 method 중에 하나로 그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윔호프란 분의 부인이 아이들 넷을 낳고 그 건물에서 뛰어내려서 자살하셨거든요. 우울증이 심해가지고. 그 이후에 충격받고 어떻게 하면 사람의 심리를 나의 의도대로 조종할 수 있을까, 이걸 엄청 고민했을 거 아니에요.
음,
자기 부인이 애들만.
음,
그래서 아, 이게 심리를 획기적으로 아주 빠른 시간에 바꿀 수 있는 게 이 찬물 샤워와 그 호흡법이구나라는 걸 이분이 이제 알아내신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찬물 샤워랑 이제 윔호프 이런 호흡법을 하시면 몸에서 마약성 물질이 나옵니다.
음,
그 연구 결과 다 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을 좋게 하는 그 대마 성분에서 나오는 유사한 물질이 나오게 돼요.
네,
그래서 보통은 아침에 일어나시면 굉장히 기분이 별로 안 좋죠.
네,
가라앉아 있고 좀 한데 이제 찬물 샤워를 저도 하고 나서 심리적인 변화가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음, 음,
그래서 에너지가 순식간으로 확 돕니다.
네,
엄청나게. 그리고 기분이 아주 좋아지고요.
음,
몸이 아주 날아갈듯이 가벼워져요. 그래서 찬물 샤워도 이렇게 찾아보시면 많이 있고요. 뭐 처음부터 찬물 샤워 하시면 안 되고 따뜻한 물로 좀 이렇게 하셨다가 마지막에만 1분에서 2분 정도 전신을 찬물로 하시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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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끝부터 심장에서 먼 데부터. 그래서 이건 경험해 보시면 좋은 걸 알면 평생 하게 되거든요.
음,
저도 한 1년 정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음,
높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산책, 명상, 호흡, 그 다음에 뭐 찬물 샤워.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무엇이든지 에너지 수준을 높일 방법이 있다고 하시면 맞는 방법을 하셔서 그걸 계속 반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근데 또 여기 이 책에서 에너지를 떨어뜨리는 요인 중에 의무와 제약, 그리고 잉여 포텐셜 나오거든요.
네,
의무와 제약, 영어로 하면 should be, must be. 우리가 마음 공부하면서 가장 버려야 될 단어 중에 하나가 should be라고 해요. 뭐뭐 해야만 한다.
네, 네, 네.
예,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도 이거를 최근에 이렇게 내려놔 본 게
네.
무슨 일을 이렇게 시작했다가 나의 계획이나 의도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타인의 시선은 너무나 신경이 쓰이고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 중에 그 느낌으로 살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머리로는 계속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머릿속 목소리가 짓거리잖아요. 뭐 해야 되고 뭐 의무와 제약을 계속 저한테 얘기하면서
음. 네, 몇 살이면 뭐 이런 책 있잖아요. 20대에 꼭 해야만 하는 50까지 이런 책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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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그런데다가 그런 생각에 의해서 그 의심과 두려움이 또 끊임없이 막 이렇게 그 일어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전에는 주로 생각으로 그거를 차분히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음,
아니면 글로 이렇게 따라가면서 정리를 했어요.
네.
근데 한 3, 4개월 된 것 같아요. 그냥 느낌으로 살기.
음,
그 운의 느낌으로 살기를 연습하는 중인데 생각을 좀 멈추고 멈춰버렸어요. 그냥.
음.
그 많던 생각을 멈췄어요. 너무 생각이 많아서 그 생각이 결국에 의무와 제약을 계속 얘기해주고 있더라고요.
음. 네. 예를 들면 어떤 생각들이 계속 머리에 맴돌던가. 예를 들면?
그러니까 블로그에 글을 열심히 써라.
음.
유튜브를 해야 된다. 아니면 뭘 또 맨날 맨날 하던 인증을 해야 된다.
음.
좀 더 부지런해야 되지 않겠는가.
네. 네.
이렇게 철저하게 꼬박꼬박 매일매일 꾸준히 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한다.
성공하지 못한다. 어.
너는 게을러서 안 된다. 이런 <laughs> 그런 거를, 그리고 너는 뭐니까 더 잘해야 되고, 남들이 보고 있는데 이렇게 더 잘해야 되고, 너는 코치니까 더 잘해야 되고, 이렇게 끊임없이 얘기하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그거를 예전 같으면 글로 계속 적어서 정리를 해서 감정을 처리하고 이렇게 어떤 해야 할 방향을 잡거나 이렇게 생각을 정리해서 방향을 잡아갔다면 그것도 지치는 거예요.
음. 음. 네.
한동안 했기 때문에.
지치죠. 의지의 총량은 정해져 있잖아요, 우리가.
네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슬럼프가 온 거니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거 생각을 따라가서 정리하는 것은 정말 끝이 없겠구나.
음. 네.
그리고 결국에는 감정은 그 생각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생각을 하는 동안 감정은 또 끊임없이 일어나고 그 감정을 해소하느라고 또 많은 에너지가 들고, 그래서 아예 멈춰버렸어요.
음. 네. 음. 음.
<laughs> 이렇게 멈추니까 좀 맹구가 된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맹 하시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무 일도 제대로 안 되고 엉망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더 엉망이 되는 듯한 느낌이 한동안 좀 이렇게 들다가 어느 순간 되니까 생각이 좀 조용해지는 거예요.
음. 네. 음.
생각이 일어나는 그런 빈도가 줄고 시끄럽고 막 이런 머릿속 목소리가 덜 시끄러워지고, 그러니까 감정도 되게 훨씬 담백하고 가벼워지기 시작하면서 일단 멈춘 건 서서히 조금 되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뭘 어떻게 이제 해야 되나.
음. 네.
근데 이제 느낌이 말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냥 느낌이, 아, 뭔가 이렇게 설거지 이렇게 쌓여 있어요. 그럼 전에는 그걸 생각으로 막 저걸 지금 해, 이따가 해, 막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이제 생각을 멈춘 상태니까 그 설거지가 쌓여 있는 거 보면, 아, 설거지를 해야 할 때구나.
해야 되나? 아, 하기 싫어. 막 이렇게요. 음. 음. 음.
아, 느낌이 설거지를 하라고 말하고 있구나. 이렇게 그냥 판단이 없는 거죠.
음.
그걸 언제 해, 말어, 막 이렇게. 그래서 그냥 설거지가 보이면 아, 느낌이 나에게 저거를 빨리 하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그리고 그냥 해요. 그런 것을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동안 늘 가지고 있던 숙제가 행동에 대한 거였거든요.
네.
근데 그 행동에 대한 숙제가 이렇게 풀려버린 거예요, 저절로. 그냥 하자. 그냥 하게 되는 습관을 붙인다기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그런 것을 연습하는데 지금 조금, 예, 어느 정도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뭔가 해야만 한다 이런 단어가 굉장히 사람을 제약하고요. 의지는 아까 말씀드린 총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의지대로 몇 번 할 수는 있지만 그 오래 갈 수는 없거든요. 의지가 되지 않고 진짜 자연스럽게 내 마음에서 원하고 또는 습관으로 좋은 습관을 많이 만들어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아주 그 원하는 인생을 살게 되겠죠.
네네.
네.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면 그냥 해요.
네, 네.
그리고 그런 느낌을 이렇게 바로바로 캐치해서 행동을 해 나가니까 행동하는데 에너지가 전혀 안 들면서 되게 가벼워지고 일단은 그 머릿속에 의무와 제약, 그것 때문에 생긴 무거운 저울추가 많이 내려놔지고 가벼워지니까 그 자유 에너지가 높아지는 방법이라고 생각.
음, 그렇죠. 네. 음, 네. 네. 솔직히 뭔가 해야 한다는 것도 우리 고정관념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렇죠.
뭐 예를 들어 애한테 밥 세끼 진짜 유기농으로 다 해줘야 된다.
맞아요. 아, 예.
근데 뭐 그런 말 하시더라고요. 애들 집에서 아무리 유기농 키워봤자 어린이집 가는 순간 다 무너진다고. 다 거기서 막 주스 초콜릿 주니까.
음. 네, 네, 네.
예, 어차피 먹을 애들은 먹을 거.
음.
과도하게 애를 꼭 그렇게 밥을 챙겨줘야 될 필요도 없는 거고 자기가 알아서 챙겨 먹게 훈련을 시킬 수 있는 건데 과도한 의무 속에 자기를 막 이렇게 억누르고 거기서 자유롭지 못한 또 엄청 불평불만 하잖아요.
음, 음.
내가 이것 때문에 내 일을 못한다든지.
네, 네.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에서 줄어 그 벗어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한 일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